오늘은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다음 광야로 나온 다음에 처음으로 적과 대치하여 전쟁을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전쟁이 어떻게 치러져야 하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전쟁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가? 지도자의 역할은 무엇인가? 그리고 무엇보다 지도자와 리더들과 백성들이 어떻게 협력해야 되는지를 교훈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여러 가지 위기를 겪고 있는 영적인 전쟁 중인 우리 교회에 주시는 메시지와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구절을 통해 읽어가면서 우리 교회가 더욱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본문을 읽으면서 첫 번째 발견하는 교훈, 아름다운 교회의 첫 번째 요건은 중심을 반듯하게 잡고 있는 목회자로부터 출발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에 보면 그때의 아말렉 사람들이 몰려와서 르비딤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을 공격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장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온 다음에 알지 못하는 적들에게 공격을 당하는 장면입니다. 만약 그런 상황이었다면 정말 당황스럽고 다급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당황스러운 순간, 정말 긴급한 순간에 취하는 모세의 행동이 같은 상황 가운데 있는 목회자가 정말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한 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 모세를 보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에게 아무리 급한 일이 있을지라도 먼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였습니다. 그런 의도가 그의 말씀 가운데 보인다라는 것이죠. 구 절 말씀에 보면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아멘. 말씀에 보면 적이 쳐들어온 다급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모세는요, 내일 산에 올라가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적이 딱 쳐들어왔습니다. 지금 당장 올라가도 될까 말까 한 상황인데 모세는 내일 올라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내일일까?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면 이 내일이라는 단어가 특별한 의미로 사용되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적을 일으키실 때에 늘 내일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애굽에서의 열 가지 재앙을 보면 내가 내일 메뚜기 떼를 보내겠다. 내가 내일 강을 피바다로 만들겠다. 내가 내일 첫째 아들들을 다 죽여버리겠다. 예를 하나 들면 출애굽기 팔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내 백성과 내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뭔가 즉흥적으로 하시기보다는 일이 급하지만 내일이라고 하셔서 오늘 하루 동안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도 좀 가라앉히시고 큰 일을 일으키기 전에 하나님에 대한 기대, 그것을 기다리도록 훈련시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내일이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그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때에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지팡이는 출애굽기 사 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당시 양치는 목동이었던 모세를 민족의 지도자로 세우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부르는 그때의 모세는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저는 아닙니다. 저는 절대 못합니다라고 거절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것으로 이적과 기사를 행해라 하면서 그의 손에 쥐어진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지팡이입니다. 그렇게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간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구하며 나아가겠다라는 모습을 보여준 거라는 것이죠. 결국 모든 것을 종합해 보면 모세는 자기가 위기가 닥쳤을 때에 제일 먼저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다른 여러 가지 상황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께만 초점을 맞추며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목회자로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제가 하나님께 목사로 부름받은 지 십 년 정도가 됐습니다. 이제 목사 안수를 받은 지 십 년이 됐는데, 제가 목사 안수를 받는 그 전날에 우리 선배 목사님들이 와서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 안수 받으면 요단강을 건너는 거야. 다시 돌아올 수 없어. 그때는 좀 장난이 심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 얘기를 듣고요, 목사 안수를 기점으로 다시 한번 저의 사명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 목사 안수를 받을 때에는 참 모세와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제가 목사로서 직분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저보다 나은 사람 너무나 많은데 하나님 괜찮을까요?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훈련도 받고 참 많은 준비를 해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론은 아, 감당할 수 있겠다. 제가 감당할 수 있다, 할 수 있다고 이야기한 것은 제 자신의 능력이 있기 때문은 아닙니다. 여러분, 목회를 하면서 참 많은 고민과 갈등을 하게 됩니다. 해도 안 되는 일들이 참 많은 것을 발견합니다. 또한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보며 어떻게 좀 도와주고 싶은데 제 능력으로는 도와줄 수 없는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참 무력할 때도 있고 절망의 마음이 들 때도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쥐어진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지팡이입니다. 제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지팡이가 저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면 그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왜 기도하십니까? 우리가 할 수 없으니까요. 우리가 무력하니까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의 능력으로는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그 모든 것을 할 수 있기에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앞서가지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심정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목회자가 있어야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말씀을 보면서 두 번째 생각은 모세가 왜 이 산꼭대기까지 올라갔을까라는 생각이었습니다. 물론 하늘과 가까워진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의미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높은 데 올라간다라는 것은 전체를 굽어보겠다라는 의미도 있었을 겁니다. 높은 데 올라가면 우리가 지금 어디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정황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것을 보면서 방향을 제시할 수 있다라는 것이요. 바로 모세가 산꼭대기에 올라간 것은 올바른 리더십을 발휘하겠다는 마음으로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갈 때에 목회자로서 필요한 두 번째는 큰 그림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교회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 방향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려면 그 방향에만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사적인 것, 개인적인 것, 여러 가지 감정의 자잘한 부분에 좌지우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거기에만 우리가 에너지를 쏟게 된다면 큰 그림, 교회의 방향성에는 그 에너지가 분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큰 그림에, 큰 방향성에 에너지를 집중할 수 있는 정말 목회자가 있는 교회, 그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모세는 언덕 위로 올라가서요, 손을 높이 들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기도를 했다라는 것이요. 그런데 그가 기도했다라는 것은 사무적이나 대충으로 기도하지 않았을 겁니다. 정말 끝까지 하는 기도를 그가 드렸을 겁니다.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모세가 말씀해 보면 해가 질 때까지 내려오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언제 모세가 내려왔겠습니까? 적들이 완전히 패했을 때에 그는 아마 기도의 자리에서 내려왔을 겁니다. 아름다운 교회를 위해 필요한 목회자의 세 번째 모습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는 목회자입니다. 그 기도를 언제까지 하느냐? 끝까지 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모세가 산꼭대기에 올라갔을 때에 그냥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싸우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보았을 겁니다. 때로는 다치는 우리의 민족, 때로는 죽는 이스라엘 민족을 보았을 겁니다. 얼마나 그 마음에 애가 탔겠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겠습니까? 목사의 기도는 성도를 보호하는 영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목회자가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연초가 되면 젊은이 교회 지체들의 기도 제목, 또 목장에서 나오는 기도 제목들, 또한 중보 기도 자리에 나오는 그 기도 제목들을 기도의 자리를 정해놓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그들의 기도 제목을 볼 때에 내가 알 수 없는 부분들이 대부분이지만 하나님이 거기에 개입을 하시면 또한 기도함을 통해 그들의 삶의 부분이 변화되고 그 문제들이 해결되어 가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에스겔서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지도자들을 보며 한탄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에스겔서 이십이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놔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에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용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말씀에 나오는 성벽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보호막이 사라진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위험에 노출된 성벽 틈에 서서 기도로 방패함을 하고 있는 지도자를 하나님이 찾고 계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없는 거죠. 반대로 지도자가 반듯하게 서 있으면 그 영적인 성벽은 튼튼하고 성도들은 그 안에서 보호함을 받게 됩니다. 기도로 튼튼한 성벽을 쌓고 그 안에 성도님들이 영적인 보호함 속에 있도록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가는 목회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일으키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본문에서 보이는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은 목회자와 동역하고 목회자를 보호해주는 지도자가 있는 교회입니다. 모세가 종일 기도로서 싸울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옆에 그를 도왔던 아론과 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의도에 가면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 앞에 가면 십자가탑이 이렇게 세워져 있죠. 양쪽에 이런 기둥이 있고 가운데 십자가가 있습니다. 이것은 모세의 팔을 들고 있는 아론과 훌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언덕 위에 모세가 팔을 드는 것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아론과 훌처럼 예수님의 팔을 들어드리는 사람이 되고자 하는 의미로 만든 구조물이 그 십자가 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에 팔을 드는 목회자라면 그 목회자 옆에서 그와 마음을 합해주고 그를 보호해주고 도와줄 수 있는 리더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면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그런 분이 아님을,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교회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주님 안에서 사역을 기도함으로 하나하나 감당해 갑니다. 저와도 상호 소통하며 교회 일들이 잘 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여러 가지 격려와 파이팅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함께 모여서 의논하고 함께 모여서 기도 원동하면서 기도의 자리를 갖습니다. 그렇게 우리 교회가 소망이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목자님들도 목장이 개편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그래도 목원들을 섬겨주면서 모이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런 목장 지도자들이 모여있는 단톡을 보면 격려와 응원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에 희망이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요. 목회자로서 이런 지도자분들께 부탁을 하나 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목회자의 기도에 방패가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사실 중보기도가 가장 필요한 것은 목회자입니다. 왜냐하면 지도자가 무너지게 되면 전체가 무너지게 됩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실이지요. 악한 영이 가장 노리는 것이 바로 목회자입니다. 목회자를 공격하면 교회가 무기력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목회자를 탈진하게 만들고 그 가정을 불화하게 만들고 교회의 말 한마디에 정말 상처받아서 끙끙거리게 만들고 여자 먼지를 쓰러지게 만들고 이것저것 가능하지 않으면 쓸데없는 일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게 하여 교회가 교회 역할을 못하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성도들에게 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삼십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그리고 성령의 사랑을 힘입어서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나도 기도합니다만 여러분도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열심으로 기도해 주십시오.
아멘. 그래서 특별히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병마로 인하여 계속해서 치료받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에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모든 치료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몸의 컨디션이 좋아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담임 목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감당하고 있는 사역들, 사단의 공격을 잘 이겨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기도의 동역을 통해 우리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로 거듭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 세 번째는 한 마음을 가진 회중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영적인 전쟁 가운데 우리가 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찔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와 백성들이 한 마음으로 아말렉을 물리쳤다. 이게 왜 중요한 말씀인가 하면 오늘 말씀이 나오기 전에 이야기가 므리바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온갖 이적과 이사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로 들어오자마자 불평합니다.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만나를 내려줬더니 고기가 먹고 싶다고 불평하고, 그렇게 불평불만을 쌓아가며 르비딤에 도착합니다. 그곳에서 물이 없자 그들의 불평이 극에 달하게 되고 폭동이 일어납니다. 모세를 돌로 치려고 할 때에 그때 쳐들어온 게 아말렉이죠. 여러분, 이 분위기를 보면 완전히 끝났습니다. 단결력도 끝났고 지도자인 모세를 돌로 칠 정도로 콩가루 공동체가 바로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제재가 먹히겠습니까? 어떠한 통제가 그들에게 먹힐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아말렉이 쳐들어오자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합니다. 장정을 뽑아 싸워 나가라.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어떻게 모세는 그들에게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 저는 그런데 이게 유대인의 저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평소에는 별로 힘없는 개인으로 있다가 하나님이 클릭을 딱 하시면 모입니다. 단결력으로 나아가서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이제부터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나아가고 어떻게 싸울 수 있는지를 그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를 보면 이 사건 이전을 보면 모든 것은 모세가 혼자 있습니다. 애굽을 나올 때에 그 모든 이적을 베풀 때에 그냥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모세가 손을 들면 이루어졌습니다. 마지막 홍해에서도 지팡이를 딱 들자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모든 것을 모세가 일으켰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사건 이후로부터는 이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으로 이스라엘 민족에게 역사하겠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제는 모세는 팔을 들고 지도자들은 그를 돕고 그리고 너희 회중은 나가서 싸우라라는 겁니다. 이렇게 리더와 지도자와 회중이 합칠 때에 너희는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성은 나가서 정말로 싸울 때에 그들은 승리하게 되지요. 이게 바로 교회가 싸우는 방법입니다. 목회자는 처절하게 기도하고 지도자들은 그런 목회자를 돕고 방패막이가 되어주고, 그러면 성도들은 나가서 삶 가운데 전쟁을 수행함으로 교회의 목적을 달성해 나아가는 겁니다.
정말 우리 영등포 제일교회가 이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클릭하시면 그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목회자와 리더와 성도들이 협력해서 하나님이 주신 영혼 구원과 사명을 이룰 뿐만이 아니라 동시에 그 안에 우리의 삶에 회복과 행복이 나타나길 원합니다. 앞으로 그런 교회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통해 영혼 구원의 역사가 가정의 회복과 양평동 지역을 변화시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